일 승 이 패야.
충격적이야.
하다 진짜.
감동 실화, 충격 실화.
자리야 시켜줘, 씨.
차라리 뭐 남은 남은 사람이 잘해 잘해.
이곳의 인간과 옴닉이 평화롭게 공존하는 법을 배울 수가.
안 되면 서클 해요.
근데 나 컨트롤을
뭐 써도 되니까.
자리야.
돌진으로 바꿔놨음.
그러다 이제 나중에 막상 돌진 필요할 때 돌진 안 들어간다 이제.
이게 안 따가 받겠냐고. 어머, 이게 안 깼.
둔피 겐지.
리스트.
상대 방벽 다 빠졌고 힐 밴 빠졌어요.
님들 심해 왼쪽으로 돌았어. 심해 왼쪽 위에 있거든.
어 괜찮아, 걸 수 있어, 걸 수 있어.
올라와서 죽은 건 알아서 해.
뭐야, 이거.
둔피 왼쪽 이 층.
뒤에
반피.
위로 올라가서
확인.
피일이고 진짜 개피 잡았고
우리 다시 내려갔어. 나이스. 한번 아빠 가자.
라인 피일이고 이거 심해 살아있다. 메르시랑 알아. 심해 아 살아있나? 심해 살아있어.
뭐야?
잠깐 잘게요.
뒤 심해, 뒤 심해, 뒤 심해. 옥상에 옥상 심해 있어.
라인 케어 되나?
안 돼.
죄송합니다.
넘어갔어.
바로 뒤에 빼라 했어 내가. 빼라 했지?
저거 안 하지?
이걸 빠른 채워볼게.
라인 하면 돼?
방둠 방둠 방에 둠피.
아,
아, 필. 와, 씨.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진짜 트롤이야 라인.
맞았네.
아니 욕하지 마세요.
진짜 개 트롤이야. 욕 안 했어요.
우리 욕은 안 했어요.
욕하지 마세요.
수면총 맞았어.
아무도 욕은 안 했어요.
근데 우리 리스폰 안 꼬였어. 한 번 할 수 있어. 어, 내 굴린다.
뭐야?
아, 어! 우리 맥 살릴 수 있나?
하나 개핀데 저거.
오케이, 방벽 채우는 중. 상대 겐지 없어요.
무리하지 마요, 무리하지 마요. 이거 상대 시메트라 순간이동 소리 잘 쏘다네.
오케이, 오케이.
담벽 채우면 나 석양 한번 땡길게. 아이,
어, 막 간다 뽕이고.
펴줘. 끝날 때까지 가자 가자.
상대 망치 있을 거야.
나이필.
뚝배기.
와, 우리 팀에서 다
모두
여러분 저 잘했죠?
뒤에 심해 좋은 거 같아.
야, 아나 반피. 브라 반피.
이 심해?
메르시.
조심해 있어. 아까 나랑 얼굴 맞췄어.
어디 있을까? 나랑 마주치면 뒤지는 건데 그냥.
소리 들린다. 니콜.
잘랐어요.
나이스. 상대 망치 생각해야 돼 이번에. 자탄도 오겠다.
확인. 한 번만. 잠시만 채울 수 있으려나?
나이스.
맥주 위험한데?
망치 박을게 이거.
나이스. 우리 뒷라인, 우리 뒷라인.
아, 나 수면 또 맞았어.
우리 야타 쪽에
안전합니다. 좀만 뒤로 나와요 우리.
솔직히 망치 잘
시메트라 뭐,
살려줘, 살려줘.
박았다 이거.
아나 잘랐어.
시메트라 소리 났네.
와, 시메트라 정면 이 층.
위에 심해 위에. 요번에 상대 자탄 망치 다 있어요.
시메트라 오른쪽으로 돌.
오른쪽에 심해 있다.
와, 매주
오른쪽. 망치 한번 막아볼게요.
시메트라.
라인 빡게요.
어, 나이스. 고. 아나 물고 있는 중, 아나 개피야. 아나 물고 있어, 지금 나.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스킬 빠짐.
모이라 시프트 빠지고.
나 지금 세 명이나 물고 있어, 진짜로.
나가자 나가자. 앞으로 나가자. 나와줘. 같이 나와줘요. 오른쪽에 하나 고립됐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내 앞에 막고 있을게.
아, 가자.
앞에 심해 우클 조심. 심해 우클 맞으면 많이 달아요. 방벽 좀 채울게요.
여기 적이 있어.
네, 빠졌어요.
라인 반.
이 층에 심해.
왼쪽 위에 심해 올라갔다.
이 층에 심해 넘어갔다. 자리야 넘어갔다. 자리야 자탄이다.
이거.
자리야 토키요.
뒤에 뒤에 있어요.
뒤에 심해, 뒤에 심해. 자리야 지금
아나 부탁. 아야, 아나 완료.
라인 박았어. 라인 딸피. 아, 힐 밴 맞았다.
아, 호응이 안 된다.
버텨보자 그냥 이걸로.
라인 살릴게.
오케이. 자, 여러분 망치 오거든요.
이게 지금 아, 심해.
아, 자리야 누웠네. 상대 망치, 상대 망치.
어쩔 수 없네. 일단 심해 좀 정리해주시지 맥님이.
보고 싶었는데 정면에 그 너무 터져가지고 계속 그거 보고 있어요.
자, 다시 모여봅시다.
정면 싸움 너무 격하게 일어나가지고.
이거 이 차, 어, 이 차 한번 할 수 있는데?
괜찮아, 아직 화면 많이 남았어.
볼 수 있나?
라인 들어가 볼게요.
해지고 천천히 접근.
그래, 좀 뭐야.
아, 되겠다. 힐 밴 맞았다.
어.
자, 여러분 자탄 센 걸로 만들어 갑시다.
무빙차 무빙. 아이고.
아, 이거 제라탄 좀 잡으러 온다. 뒤에 제라탄 뒤에.
바로 아는데. 아, 없네 제가.
뒤에, 뒤에 심해 있어. 오른쪽에 라인아.
확인 확인. 이거 이거 막아줘.
라인이 그냥 이거 해줘도.
그냥 그냥
뭐야, 덮쳐가라.
저거 저거 홀딩 해야 된다. 홀딩 해야 된다. 따라와요.
야, 화가 더 홀딩 해봐, 홀딩 해봐.
깨놨어. 뭔지 일어나.
왼쪽 안에 맥.
야, 우리 뒤에 심해.
일단 맥, 맥 봐줘.
잡고 와 잡고 와.
우리 오른쪽, 우리 오른쪽, 우리 오른쪽.
어, 시멘 천천히 잡으면 돼.
우리 오른쪽이 심해. 못 빠져 이거.
올라갔다 얘.
이 층이에요. 개피거든. 그냥 퓨즈라고 하고.
나이스 나이스.
아니 공이 뒤에. 나 성공하고 살게.
확인 확인. 아이고.
아,
방금 누웠네. 오히려 잡았다. 얘, 얘 라인 들어온 거. 그렇지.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나 잘랐어요.
심해 반피. 뒤에 야타님 구슬 한 번만.
지금 오른쪽 맥님 나와야 돼요.
어디 어디.
네, 나
뒤에, 뒤에, 구슬, 구슬 한 번만.
들어와요.
예, 요, 요번에 상대 망치거든요. 요번에 상대
방벽
모이라 잡았.
망치 자탄.
들고 있으면 내가 성형 한번 땡길게. 방벽 한번 태워봐 지금.
방벽 캘게요 그냥.
오케이.
태워봐 지금. 나
언니아들 모이라 잡았어. 언니아들.
어, 앞쪽 오른쪽에 심해.
아리야 머리 한 대.
방벽 존나 캐는 중.
아, 얘 쓰려고 들어온다 얘.
라인 라인 말이야. 내가 밀어. 해봐 해봐.
아이고,
막았어. 아, 랍 케어 좀 제발.
시간이가 안 돼. 시간이가 안 돼. 시간이가 안 돼.
앞에 심해 씨씨티비 좀 바닥 보고.
자탄 석양, 자탄 석양.
천천히
스매 호응돼.
그냥 왜 안 땡겼어 근데 우리 아까?
해봐 해봐.
아, 오바야.
우리 자리야 살 수 있어.
아,
아, 아깝다.
이걸.
나 석양 땡기 각 안 나오고 자탄이랑 해보려고 했는데. 와, 심해. 뭐냐? 더럽네.
나 딜러 한 번만 줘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나니?
엥?
투딜 해주셈.
파란이 만화 한번 불가능?
저격수 나왔다, 저격수.
맥크리님, 그 사격 솜씨는 누구한테 배우신 겁니까? 모리슨 사령관님? 레이에스님?
원래부터 소질은 있었어.
메달 없는 사람 빼세요.
하지만 최고한테선 더 배울 게 있더군. 너희 어머니.
메달 없는 사람 빼세요. 참고로 내가 사금이에요.
안녕하십니까? 공격 시작까지
옴니를 영원히 억압할 순 없을 거야. 전쟁의 불씨 아직 자고 있거든.
어차피 뭐 시작 전에만 보는 거죠.
그렇지. 이게 경쟁이지.
아니 근데 솔직히
이기적이긴 끝.
네.
이거 수비할 때 딜러 다 못했는데 딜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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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나 한 번 간다. 아니 메르 라잔데 원일 한다고?
파란님 양심 없어요 진짜?
뭐야?
뭐 있어요? 또 있어. 기다려. 톨비 있다. 톨비.
여러분 힐이 모자라요.
우리 원일이에요. 원일.
힐이 모자라요.
아, 미리 작전해봐.
아.
라인 잡아야 되는데 근데
잡을 수가 없어. 오히려 나왔네. 헬멧 빠졌고 방벽 좀 채울게요. 아이씨, 저 안 된다.
라인 공 있어요. 자리한테 공 있을 거야. 너무 많이 맞았다.
방벽 방벽 좀 채우는 밀고 갈게. 아 미안.
이 오른쪽으로 가는 게 어때? 정면 싸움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된다 된다 이거. 방벽 조금만 채우고 갈게. 힐 받고 있거든. 갈게.
들켰어요.
중앙로 오른쪽 내가 막게. 중앙로 내가 막게. 그냥 거점 봐요.
몇 개피야 몇 개피야.
뒤쪽 이 층에 하나. 준피님 뒤쪽 이 층에 하나.
힐 한번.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그냥 거점 먹어.
아, 그냥 먹어요.
이제 하나 있다.
왜 빼네, 이거? 그거 이득 못 봐요. 라인 왔어. 천천히 가요. 천천히 가.
아, 뭐, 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맥클 살리고 가자. 이번에 우리 망치. 섬광 돼요?
괜찮아. 주는 방법 빠지고 가자.
오케이.
주는 빠졌어요.
확인. 초월이다.
뭘 해볼래 지금?
뒤에 살려.
뒤, 뒤, 뒤에.
이게 예정된 각본이, 각본이었네.
안 들어갔는데.
보라의 실력은 아닌
이번에 중앙로 있겠는데?
방패 들고 있으면 제가
괜찮아, 괜찮아. 상대 라인, 라인, 망치 조심.
방벽 없어요?
확인.
내 시종은 죽지 않아.
아이고, 왜 이래.
근데 라인 나와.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아씨, 못 막았다.
어, 쏘리.
아, 뭐야 이거. 우리가 안 돼.
저 뭐, 뭔 공이야?
오라 실력도 엄청면서 소리는 건 잘해.
보다 훨씬 잘하는 것 같은데, 근데.
아, 둘 다 닥치세요.
아, 메달 뺐던가.
존나 못하니까.
아가리만 좋은 건데.
이렇게. 아, 둘 다 좀 닥치세요.
힐러 유저면서 둘 다 왜 쳐잡은 건데, 그러면?
너보단 딜러 잘해. 그래도 너보단 잘해.
아, 둘 다 닥치세요, 둘 다.
그런
자, 자, 괜찮아요, 여러분. 요번에 우리 망치거든요.
나 자탄 있어, 자탄 있어.
들어가. 이돌 뺐어.
이제 안 되지, 그냥 막을게.
용광로.
용광로 빠진다.
밑에 밑에 옷이에요.
화물 뒤에 피하세요. 화물 뒤에.
디맥, 디맥, 돌아. 뒤 맥.
확인. 내가 막.
뒤 맥.
아씨, 막았네.
왼쪽 이 층 포탑.
왼쪽에 자리야.
디맥 그대로다.
고맙습니다.
디맥 그대로다.
빠님이요.
라인컷, 라인컷.
뒤에 맥클 있어요. 아직까지.
매트리, 매트리.
화물에 하나, 화물에 하나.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왼쪽에 자리야 혼자. 왼쪽에 자리야 혼자.
왼쪽에 자리야 혼자 딸피. 맥님, 자리야. 라인 잡자, 일단.
어, 이거 없네.
오히려 살릴 수 있나? 밀면서?
아직 쓸모 계속 움직입시다.
방은
우리 시간 많아요. 거의 살 수 있어.
나 궁차요.
막아. 왼쪽에 우리 파라 힐 줘.
일로 와, 들어와.
자, 요번에 우리 망치 성광 한번 해줄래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
라인이라도
라인 캐, 라인 나이스. 자리야 살려야 돼요. 자리야 살려야 돼.
빼면서.
아, 저 이거. 어, 이거
못 살려. 소리 들어가서 안 돼.
까비 까비.
바꾸실래요? 모이라 지금 괜찮은가?
나 자탄 있어요. 홍 한 번 더 해줘. 자탄 있어. 힐 밴 아껴봐요. 힐 밴 아껴봐.
확인.
근데 쟤는 라인 있어. 힐 밴 크는 위험. 들어가지 마. 방세리 깨던가.
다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맥클이 멀어요. 오른쪽에 모이라 있고.
이거 이거 맥크리.
아, 나 밀렸어. 뭐야, 다리야.
오, 나 잔다. 자탄 호응 되나?
뒤에 석양.
빼고 다시 가봐요. 마지막 방.
그 차 윈디 할래요?
와, 포탑 개변태 같네 진짜.
윈디로? 오케이. 또 물어야 되지. 맥크리 있으면 맥크리 볼게요.
이게 버렸어요.
한번 뛸게. 하나, 둘, 고!
아나니 좀 아나니 걸었다.
아나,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안 아파, 안 아파. 라인 개피.
라인, 라인, 라인. 아, 이거 맞지 아니야.
용광로 왼쪽에.
용광로 뒤에.
스탑. 메커. 아,
뭐야?
아.
<laughs> 나가세요 빨리.
최고의 플레이.
라인은 비제이입니다.
적당히 못해야지 진짜. 얼마나 더 해줘야 돼? 음, 씨. 참.
자리야 잘하긴 하더라.
아.
응? 그러니까. 그래도 나 이번엔 좀 일 인분 한 것 같다. 아닌가?